일본 언론이 시마네현이 내달 주최하는 다케시마의 날을 앞두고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에게 한국을 자극하지 않도록 신중을 기할 것을 조언했습니다. 다케시마는 일본이 주장하는 독도의 명칭으로 지난해 자민당 총재 선거 당시 다카이치 총리가 다케시마의 날 행사에 각료를 보내야 한다고 주장했던 것과 관련해 이번에는 재고를 당부한 건데요. 팔 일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일본과 한국이 미들파워로서 협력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미국과 중국이 양대 강대국인 현재 세계에서 한국과 일본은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미들파워란 패권 국가는 아니지만 국제 정치와 경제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중견 국가를 의미하는데요. 니케이는 미중 양측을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긴밀한 한일 관계가 중요하다며 양국 간 외교에서 국민 감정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안전보장 환경과 경제 환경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니케이는 한국과 일본 간에는 여러 복잡한 문제가 있지만 지금은 이러한 문제에 얽매인 실점이 아니라고 덧붙였는데요. 이월 이십이일 다케시마의 날 행사와 관련해 다카이치 총리의 지지층은 이를 허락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총리에게는 더 높은 차원의 현실적인 판단이 요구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현재 국제정세가 혼란스러운 가운데 국익을 넓게 챙겨야 한다며 신중한 접근을 촉구했는데요. 일본 정부는 이천십삼 년부터 지난해까지 다케시마의 날 행사에 차관급 정무관을 보내왔지만 장관급 각료는 보내지 않았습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독도가 자국 영토라는 주장을 지속적으로 해왔지만 다케시마의 날 행사에 보낼 인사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